안녕하세요. 박미경의 긴급지압 119 박미경 한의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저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아, 속이 좀 더부룩하네. 아, 좀 걸을까? 걸어야 되겠다. 자, 아야! 아야, 아야, 아야! 발목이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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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우, 아파. 이럴 땐 여기를 누르세요. 자, 여러분들 발목 삔 경험 다들 있으시죠? 발목에 염좌가 생긴 건데 계단 같은 데 잘못 내려오다가 자주 삐시잖아요. 근데 이때 보면 발목이 대부분은 안쪽으로 꺾이면서 삐게 됩니다. 그쵸? 그래서 바깥쪽 복숭아뼈 부분이 늘어나면서 그곳에 염좌가 생기는 경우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발목 삐게 되면 지압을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 바로 발목의 바깥 부분인데, 복숭아뼈의 바로 중앙 아래 부분이 신맥혈, 그리고 복숭아뼈와 아킬레스건의 뒤쪽에 사이에 있는 부분이 곤륜혈입니다. 그래서 처음 염좌가 생겼을 때는 그 신맥혈과 곤륜혈을 잘 마사지, 지압을 해주시면서 48시간 동안은 냉찜질을 해주시고 그 뒤로는 온찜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아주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혈자리가 있는데 바로 현종혈입니다. 현종혈은 발목 위쪽에 있어요. 그래서 바깥쪽 복숭아뼈에다가 손가락 4개를 댔을 때 그 위쪽에 뼈 바로 뒤쪽 면에 접하는 자리가 현종혈인데요. 현종혈은 별명이 있습니다. 바로 절골혈이라고 합니다. 뼈 골자가 들어가거든요. 그만큼 다리의 질병에 신효하다고 알려져 있는 혈자리예요. 발목이 약하거나 자주 삐시는 분들은 현종혈을 눌러보면 아야 하면서 통증을 느끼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엄지손가락으로 10초 눌렀다가 뗐다가 자극을 해주시면서 풀어주시면 발목 염좌의 관리에도 도움이 되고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제가 알려드린 지압법은 평소에 건강관리할 때 이용을 하시고요. 만약에 심각한 증상이 지속된다면 반드시 전문가를 찾아서 진료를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